예. 방, 그러니까 여기 밑에 서브 메뉴가 없지 안전 라이브가 지난 방송 나온 거 똑같아요. 안전 라이브를 누르시면 지금 우리가 지금 틀고 있는 화면을 그대로 전 직원이 다 볼 수가 있어요. 자,
오프라인 껐나 보다.
아, 켜놨어요.
자, 각 계정별로.
뒤, 지금 하고 있어요.
그리고 우리가 카메라가 각 공구별 뭐 두 대 있다, 세 대 있다.
안 되는데?
그러면 옆에 그 우리 뜨는 거 있죠?
돼요.
일 공구 뭐, 뭐 옆에 보면 뭐라고 떠 있어요?
라이브.
라이브로 지금 하시는 어디 어디 아.
왜 안 돼? 오프라인 눌렀는데?
예, 파이브 돼 있죠. 그러니까 자, 여기 한번 보시면
나왔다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.
갑자기 다 오프라인이래.
요 옆에 요 표시가 있잖아요. 요 옆에.
이제, 이제 되는 것 같아.
예, 요 옆에 카메라가 우리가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으면 여기가 두 개, 세 개가 이렇게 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카메라 누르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럼 우리가 지금 다 하나밖에 없었고 옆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. 예. 자, 그럼 라이브까지 이제 다 여러분들 다 숙지하셨고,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있는 게 우리가 여기서 지금 다 찍었잖아요. 자, 이제 라이브를 한번 종료를 해보십시오. 라이브, 라이브 이제 지금 캠, 캠 끄는 거 캠을 이제 라이브를 꺼보세요.